안녕하세요, 팬입니다. 오늘은 린소울에서 출시된 인이어 이어폰 제품 소개할까 하는데요. 이 제품은 2핀 금도금 분리형 디자인과 은도금 무산소 구리 이어폰 케이블의 교체가 용이하고 인체공학적 디자인의 제품으로 착용감이 우수한 ear tip을 3쌍 제공하는 10개의 균형 잡힌 아마추어 드라이버로 베이스 사운드가 강조된 사운드에 가성비가 뛰어난 IEM 제품인 LINSOUL x KZ AS10 Pro 인이어 이어폰 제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INSOUL x KZ AS10 Pro 인이어 이어폰 제품은 제품 구매 시 케이블에 마이크가 포함된 제품과 미포함 제품 선택이 가능하고, 저는 마이크가 포함된 제품을 준비해봤습니다. 제품의 패키지 구성으로는 이어폰 한 쌍, 은도금 케이블, 3쌍의 실리콘 ear tip, 제품 보증서로 간편한 구성의 제품이었습니다. LINSOUL x KZ AS10 Pro IEM 제품은 오디오 애호가나 뮤지션을 위한 실버 도금 케이블이 포함된 하이파이 유선 이어폰 제품으로, 제품의 디자인으로는 face plate에 AS10 Pro 로고가 돋보이고 입체감이 있는 제품으로 enclosure 내부가 투명 구조로 드러나는 타입의 디자인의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2핀 금도금 분리형 디자인의 제품으로 케이블 교체가 용이하고 호환성이 우수한 제품입니다. 또 제품의 케이블은 은도금 무산소 구리 이어폰 케이블이 기본으로 탑재된 제품으로 일반 무산소 구리 케이블에 비해서 저항이 낮고 전체 음질이 크게 향상된, 가격 또한 3-4배 더 높은 은도금 무산소 구리 이어폰 케이블이 기본으로 탑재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호환성이 우수하고 파손에 대한 내구성이 우수한 L자형 3.5mm 금도금 잭이 탑재된 제품입니다. 제품의 착용감으로는 사람 귀 모양에 대해서 광범위한 연구를 통해서 개발된 인체공학적 디자인의 제품으로 안정적이면서 편안한 착용감이 인상적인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사운드를 언급하자면 궁극의 사운드 성능을 위한 5BA의 balanced 아마추어 드라이버의 제품으로 뛰어난 효율성과 결합해서 철판을 자기력으로 진동시켜 소리를 만들어내는 제품으로 극도로 높은 고밀도의 사운드를 들려주는 제품이었습니다. 이는 양쪽 5개씩 총 10개의 균형 잡힌 아마추어 드라이버가 탑재되어서 최적의 오디오 출력을 보장하기 위해서 엄격한 테스트를 통한 깊고 완전한 저주파와 선명하고 섬세한 고주파를 정확하게 표현해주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첨단 전자 크로스오버 기술이 적용된 제품으로 정확한 알고리즘을 통해서 주파수 대역 간의 간섭을 방지하는 모든 주파수에 걸쳐 품질이 원활하게 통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는 세부적인 음향, 역동적인 반응, 해상도, 하이파이 표준 정점을 도달해서 오디오 애호가에게 섬세하고 순수한 청음을 도와주는 제품이었습니다. 음감 활동에서 저음부가 잘 튜닝된 웅장한 사운드가 돋보이는 제품으로 공간 표현력이 우수한 제품이었습니다. 즉, 음감 활동에서는 저음부, 중음부, 고음부가 밸런스가 우수한 자극적이지 않은 저음부의 웅장함이 돋보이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가 포함된 제품의 사용법으로는 버튼을 한번 짧게 누르시 전화받기, 전화 끊기 또는 음악 재생과 멈춤, 버튼을 길게 누르시는 전화 거절, 버튼을 두 번 누르시는 다음 곡 재생, 버튼을 세 번 누르시는 이전 곡 재생의 기능이 포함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10만원 초반에 구성된 가성비 제품으로 해당 제품으로 음감 활동뿐 아니라 개인적으로는 게임 플레이 시 사용하는 게이밍 이어폰으로도 매우 활용도가 우수한 제품이었는데요. 특히 실시간으로 적의 위치를 파악하고 방향 감각이 필요한 사운드 플레이가 중시되는 FPS 게임 플레이에서는 적의 위치 파악이나 공간 표현력이 우수하고 BGM 사운드의 웅장함까지 잘 받쳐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FPS 게임용 이어폰으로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이었고, 고음부보다는 베이스의 웅장한 사운드가 돋보이기 때문에 패키지 게임에서도 그 사용도가 상당히 돋보이는 제품이었습니다. 즉, 게이밍 이어폰으로 사용해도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이었습니다. 그의 PC 환경에서는 메인보드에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는 용도보다는 덱이나 외장 사운드카드 또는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있는 PC 환경에서 게이밍 이어폰으로 사용해도 매우 우수한 사운드를 들려주기 때문에 그 활용도가 상당히 우수했고, 게이밍 노트북 환경에서 게이밍 이어폰으로 노트북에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게 되면 그 활용도가 상당히 돋보이는 제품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입문용 IEM 제품으로 사운드의 부담감이 없이 저음부의 웅장함이 돋보이는 가성비가 뛰어난 IEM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2핀 금도금 분리형과 은도금 무산소 구리 이어폰 케이블에 인체공학적 디자인의 제품으로 착용감이 우수한 10개의 균형 잡힌 아마추어 드라이버로 베이스의 웅장함이 돋보이는 IEM 제품인 LINSOUL x KZ AS10 PRO 인이어 이어폰 제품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